반갑습니다. 울산벵에돔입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곳 역시 제 고향 울산 서생입니다. 지금 카메라에 담고 있는 이곳, 울산에서 가장 유명한 여름 피서지 진하해수욕장입니다. 진하해수욕장을 소개해 드릴 건 아니고요. 진하해수욕장 바로 옆에 붙어있는 갯바위낚시 특급 명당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진하해수욕장과 솔개해수욕장 이 사이에 갯바위 지대가 넓게 펼쳐져 있거든요. 그 갯바위 지대가 오늘 소개해 드릴 포인트입니다. 낚시인들 사이에서 유명한 진하해수욕장과 붙어있는 대바위라는 그런 바위가 있거든요. 그 대바위 일대 갯바위라고 해서 어, 저도 그리고 이 서생 쪽 단골 낚시인들도 대바위라고 부릅니다. 어, 이 대바위 주변은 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서요. 현재는 대바위 공원이라는 정식 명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진하해수욕장과 붙어있는 출렁다리를 통과했고요. 이렇게 산책로가 아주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 산책로를 따라서 진하해수욕장에서 솔개해수욕장까지 이어지는 갯바위 지대를 모두 탐색, 탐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예, 낚시인들에게 이 대바위는 예, 어, 계절을 바꿔가며 다양한 어종이 배출되는 이 특급 갯바위 낚시 포인트이지만요, 일반인들에게는 해수욕장, 푸른 동해바다, 그리고 기암 괴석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풍경을 접할 수 있는 해안 산책길, 해안 하이킹 코스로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제가 이 길을 쭉 따라서 카메라에 한번 담아 볼게요. 얼마나 풍경이 아름다운지 직접 눈으로 감상해 보십시오.
어, 워낙 인기가 높은 이런 관광 명소가 되다 보니까요, 평일은 물론이고요, 주말에도 나들이 삼아 찾아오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소리를 좀 줄일게요. 바람이 지금 많이 부니까요. 멘트는 좀 바람 안 부는 데서 하겠습니다. 대바위 공원 일대는요, 예, 방금 제가 지나온 것처럼 먼바다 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는 곳이 여러 개 있고요. 그 중에 또 몇 곳에는 전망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진하해수욕장 쪽에서 두 번째 곳으로 들어가 볼게요. 포인트 걸어 들어가는 재미도 솔솔한 곳이 바로 진하 대바위입니다. 자, 요 두 번째 곳, 진하해수욕장 방향에서 두 번째 곳에서 이 주변 대바위 일대 갯바위 자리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몇 해 전에 제가 이곳에서 예, 망상어 낚시 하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 확인하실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 섹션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진하해수욕장과 솔개해수욕장 사이에 갯바위 지대가 펼쳐져 있고요. 그 갯바위 지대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바로 대바위입니다. 이 대바위 주변은 해안 공원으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었어요. 산책로가 아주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진하해수욕장 쪽에서 솔개해수욕장 방향으로 쭉 걸어가 볼게요.
이렇게 군데군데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도 마련되어 있고요. 산책로 정비공사, 대바위 조성공사가 완료된 후의 대바위 진입 여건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습니다. 산책로 따라가다가 낚시하고 싶은 지점이 보인다. 그러면 내려가서 낚시를 하면 되거든요. 진하해수욕장과 솔개해수욕장 중간 지점에 위치한 자그마한 홈통, 그 홈통 끝자락에 이렇게 몽돌로 이루어진 조그마한 몽돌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이 몽돌 해수욕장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어, 가볍게 어, 캠핑을 즐기는 그런 분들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원투 낚싯대 두세 대를 던져놓고 입질을 기다리는 낚시인들의 발걸음 또한 잦은 곳입니다. 대바위 어, 풍경 뛰어나고요. 손맛 쉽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생활낚시 명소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감성돔이 마릿수로 터져나오거나 벵에돔이 소나기 입질을 퍼붓는 곳은 아닙니다. 감성돔도 벵에돔도 올라오지만 조황 기복이 심하고요. 마릿수 재미가 좋을 때 나쁠 때가 확실히 정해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진하해수욕장 방향에서 봤을 때, 예, 세 번째, 아, 두 번째겠네요. 곳으로는 세 번째 곳이지만 이렇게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는 곳은 두 번째, 예, 두 번째 전망대입니다.
자, 오늘 남동풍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남동풍이라고 하면요, 솔개 해수욕장에서 진하 해수욕장으로 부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운드에 바람 소리가 많이 섞여 있어서 깨끗한 그런 사운드를 제공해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봤자 백 퍼센트겠죠. 그래서 오늘은 멘트보다는 이 화면을 보여드리는 그런 구성법으로 컨텐츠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밤이 되면 이 경광등, 보안등이 불이 싹 들어오고요. 그렇게 되면 이곳은 또 다른 풍경, 이색적인 풍경을 자아내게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전망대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한눈에 봐도 멋진 갯바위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곳 갯바위 한 가지 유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 야간에는요, 한 번씩 군인들이 이 대바위 일대에서 군사 활, 그 활동을, 훈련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 갯바위 지대, 대바위 전체에 진입을 금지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 멀리서 이 영상을 보고 찾아왔다가 혹시 밤낚시를 할 수 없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낮에는 뭐 자유롭게 낚시를 할 수 있고요. 밤에도 군사훈련을 하지 않는 때에는 특별하게 밤낚시를 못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이 점 명심해 주십시오. 자, 이제 세 번째 전망대까지 돌아봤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솔개 해수욕장하고 더 가까운 거리가 됩니다.
앞서 설명 이어가 보겠습니다. 진하 대바위, 진하 대바위 공원 일대 갯바위는 생활 낚시터로 찾기 그만인 곳입니다. 감성돔 노리고 벵에돔 치고 이러려고 찾았다가는 실망하기 십상인 곳입니다. 하지만요, 어, 농어루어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낚시터로 충분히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단골꾼들만 아는 비밀 아닌 비밀, 이 대바위 일대 농어 조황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지금이 오월 말, 이제 여름이거든요. 이 여름은, 초여름은 대바위 공원, 대바위 일대가 특급 농어 포인트로 변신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솔직히 팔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덩치급 대형 농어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낚시인들이 얘기하는 까지매기급 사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전후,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급 씨알은 떼지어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 물때를 만나게 되면 초반에 입질을 빨리 받게 되고요. 그럴 경우 짧은 시간에 마리수를 채우는 대박 조과를 올릴 수도 있는 곳입니다. 말씀을 나누는 사이에 어느새 대바위의 종착점 남쪽 솔개해수욕장으로 까지 진입을 하게 됐네요. 솔개해수욕장 북쪽 이 대바위 구간이 끝나는 지점에는요, 신랑바위와 각시바위라는 그런 돌이 두 개 일자로 딱 박혀 있습니다. 이 구간이 대바위 남쪽 끝 구간이고요. 제가 처음 콘텐츠를 시작했던 곳이 바로 대바위 북쪽 시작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대바위 여름에 주변 풍경 보면서요, 가족과 함께 가벼운 마음으로 찾기에 그만인 생활낚시 명소입니다. 원투낚시 하면요, 예, 노래미, 용치놀래기 잘 낚이고요.
릴찌낚시 하게 되면 좀 씨알은 잘지만 벵에돔 손맛 볼 수 있습니다. 망상어, 숭어, 황어 같은 어종들도 곧잘 올라옵니다. 자, 초여름 피서 시즌을 맞아서요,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손맛 볼 낚시터 어디 없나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강추합니다. 지금까지 울산 벵에돔이었습니다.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서생면 진하리 대바위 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